그리고 또 많이 받는 질문 중에 하나가 왜 바둑을 남자가 여자보다 잘하냐 이런 질문을 많이 받아요. <laughs> 그러면은 사실 이거 좀 남자랑 여자랑 좀 싸우는 구도가 나와가지고 이런 얘기를 하다 보면은 저는 입을 다물고 있는 편이거든요. 근데 저는 이제 그때 속으로 생각을 할 때는 음, 굳이 여자가 열등하다고는 나는 생각을 안 하는데 저는 이렇게 속으로, 속으로 그렇게 생각을 해요. <laughs> 근데 이제 표면적으로 봤을 때 일단 그 전 세계 랭킹 일 위는 항상 남자였고 그 통합 챔피언이 여자가 나오지 않았고 또 보면은 그 이제 평균적으로 봤을 때 남자 기사들이 이제 강하다는 인식이 오래전부터 내려오고 있고 그게 또 실제로도 그렇고 그래 와서 이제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것이 사실인데 저는 그러니까 굳이 그 지금 뭐 남자가 여자보다 바둑이 세다 이런 어떤 그런 문장에 대해서 반박을 하고 싶다기보다는 그냥 그런 어떤 배경에 대해서는 제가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저는 어렸을 때 바둑을 이렇게 시작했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 저의 목표는 여자 입단이었고 저의 목표는 자연히 여자 챔피언이었습니다. 굳이 뭐 남자까지 갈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저 스스로 나는 여자이기 때문에 여자 최고가 되어야지 하는 어떤 고정관념이 아니었나, 그게 어떤 좀 틀을 형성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들거든요. 음, 사실 제가 뭐 남자로 태어났다면은 어, 여자 챔피언 될 생각은 안 하겠죠. 어쩔 수 없이 남자 챔피언 돼야 되는 거잖아요. 어, 그런 식으로 이제 여자 기사들에게 어떤 보이지 않는 음, 어렸을 때부터 좀 한계를 스스로 좀 어, 낮춰서 지정하게끔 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보고요. 사실 그래서 여자 기사들은 대부분 여자 입단대를 통해 입단을 하죠. 근데 여자 입단하는 수준과 남자 입단하는 수준이 현저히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음, 처음에 태어나서 목표를 설정하는 데서부터 여자는 좀 낮게 시작을 하고 또 이제 입단 대회를 여자 대회를 통과하다 보니까 프로로서 시작하는 그 출발선도 좀 이렇게 낮은 수준에서 출발을 하다 보니까 이제 그게 성장을 하는 데 있어서도 나중에 좀 차이가 있는 게 아닌가. 왜냐면은 이제 프로가 되고 나면은 뭐 다른 세상에 해보고 싶은 것도 많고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승부를 해보다가 다른 쪽으로 눈을 돌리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그게 이제 여자 기사들 입장에서는 조금 더 바둑 레벨에서는 좀 낮은 정도에서 다른 쪽으로 눈을 돌리기 쉬운 그런 환경이 또 그런데 한몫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생각하는 거는 마인드의 차이인데요. 그러니까 뭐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좀 처음에 목표 설정을 좀 낮게 잡는 그런 환경도 있지만, 여자 이제 바둑 두는 선수들 자체가 마인드가 어렸을 때도 남자한테 지는 건 좀 당연하다. 여자 선수들은 나의 경쟁 상대는 오직 여자다라고 생각을 알게 모르게 하는 부분도 적지 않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게 본인의 성장을 좀 어, 한계를 두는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런 면에서 최정 구단은 요즘에 성적도 엄청 좋지만 최정 구단은 항상 남자 기사와 대등하게 승부를 겨루기를 원했고, 어, 지는, 남자 기사들에게 지는 거를 똑같이 아파하고 또 이기려고 또 고군분투하고 이런 마인드가 훌륭한 마인드를 타고나고 또 갈고 닦고 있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합니다. 또 그리고 숫자 자체가 여자가 좀 적기 때문에 아예 바둑을 배우는 숫자 자체가, 그러니까 인재 풀이 좀 작다고 봐야겠죠. 그래서 어 이제 뭐 똑같은 숫자를 놓고 뭐 거기서 그 남자 여자 누가 잘하네 못하네를 나누는 게 의미가 있지 않나. <laughs> 바둑을 배우고 이제 어, 챔피언이 되고자 하는 숫자 자체가 남자보다는 여자가 훨씬 적다. <laughs> 그러니까 이제 통합 챔피언이 나올 확률도 좀 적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뭐 세상 모든 일을 이렇게 남자 여자 이분법적으로 나눈다는 자체가 저는 그렇게 큰 의미는 없다고 보거든요. 각자 인생이 있고 또 어, 워낙 개개인의 스토리가 다 다른 거기 때문에.